오늘은 시그마에 대한 여러 가지 공식을 공부하는 날이에요. 맞죠? 네, 그래서 개념 원리 몇 쪽? 공식 나와 있는 페이지? 그렇죠? 개념 플러스 영은 몇 쪽? 그렇죠. 거기 있는 공식 세 개를 기본으로 외워야 되고요. 맞습니까? 네, 그리고 거기다가 추가로 하나 더 요 공식, 요 공식 카메라에 안 들어오네요. 저 공식 잘 보이지도 않아. 어떻게 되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k라는 공식도 이렇게 삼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공식을 외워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시그마 k 공식, 시그마 k제곱 공식, 시그마 k 세제곱 공식, 시그마 k제곱 플러스 k 공식 요렇게를 외우고 있어야 시그마로 문제를, 채연이 깜짝 놀라겠다. 갑자기 큰 게 앞으로 쑥 나타나가지고 요런 것들이 있어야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결말을 지을 수 있다. 근데 그딴 공식 조금 못 외우는 거는 보구에도 문제가 되지 않아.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칠 제곱 해서 만약에 이십사만까지의 합을 구해라 라는 문제를 보면 이거를 이렇게 시그마로 바꿔야 된다. 왜 바꿔야 되냐? 등차 수열의 합도 아니고 등비 수열의 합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실제로 등차 수열, 등비 수열의 합이 시험에 안 나옵니까? 나와요. 나오는데 기본 문제 나오거나 더럽게 어려운 게 나오겠지. 시그마로 바꾸는 건 내용 자체를 학생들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나옵니다. 근데 조금 변형돼서 나오겠죠. 그래서 일 항이 일 제곱, 이 항이 이 제곱, 삼 항이 오 제곱이면 이십사만까지 더하라고 그랬으니까 일단 k는 일부터 이십삼이라고 작동시켜놓고 이 자리에다가 뭐를 쓰기만 하면 되는 거다. 에이케이, 에이케이가 k번째 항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일 항, 이 항, 삼 항이니까 k번째 항이 뭐냐를 잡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한 방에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나오면 좋겠지만 안 되는 사람이면 일단은 아, 공통점이 무언가의 제곱은 맞구나. 그럼 얘네들의 공통점 중에서 제곱은 이미 쓴 거야. 그지? 그래놓고 요 괄호는 밑인데 밑을 보니까 일, 삼, 오, 어? 이것만 보니까 무슨 수열이더라? 등차 수열이 되더라.
그래서 일, 삼, 오 해서 보통은 에이케이가 아니라 에이엔이죠. 일반항. 그러면 이엔 마이너스 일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에이케이니까 이엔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뭐라고 써야 돼요? 이케이 마이너스 일. 만약에 깜빡하고 이엔 마이너스 일로 하게 되면 난리 나는 거예요. K가 돌아가게끔 연동을 해줘야 되는데 N이면 안 돌아가는 겁니다. 지는 N이라고 써놓고 이렇게 풀겠죠. 그죠? 괜찮죠? 뭐 객관식이면 뭔 상관이 있겠어요. 서술형에서는 감점 세게 날라갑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왜 이렇게 바꿔야 된다고? 이걸로 계산이 안 되니까. 어, 그래서 이걸로 애써 바꿔놔야 돼요. 잘. 그리고 반드시 요 밑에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에이케이라고 쓰세요. 그래야 니들이 안 헷갈려. 에이케이라고 썼는데 안 돼요. 그러면 옆에다 한글로도 써놓으세요. K 번째 항이다. 이렇게 딱 써놓고 풀어야지 그나마 이거 잡습니다. 그럼 이제 얘를 푸는 거와 얘를 푸는 게 같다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시그마 성질 가는 거죠. 전개해서 어떻게 나와요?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이니까 따로 따로 따로. 여기서 이제 앞에서 얘기했던 공식을 외운 거, 시그마 K제곱이 공식이 어떻게 되나 보면서 하면 돼요. 시그마 K가 공식이 어떻게 되나. 이거는 없어요, 선생님. 없겠죠, 당연히. 계속 일만 더하는 건데 이십삼 항까지 더하면 이십삼이겠지 뭐. 이렇게 마무리된다. 자, 마찬가지로 두 번째 문제는 뭐였더라? 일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오, 삼 곱하기 칠. 그리고 이 끝이 중요해요. 이십삼 항까지의 합이었으니까 여기를 이십삼으로 마감을 했으니까 만약에 n항까지 합이다 그러면 여기를 n으로 마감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얘네들의 공통점, 얘네들의 공통점 두 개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누굴 볼까, 누굴 볼까, 누굴 볼까 하니까 야, 여기가 이거 정도면 천사야. 일, 이, 삼이니까 K번째는 K겠지. 그리고 앞에 문제 풀었다면 삼, 오, 칠이면 등차 수열이잖아요. 일반항 구하면 이엔 플러스 일 나옵니다. 이엔 플러스 일인데 여기 이엔 플러스 일이었으면 큰일 나죠. 이케이 더하기 일 갑니다. 됐다. 전개해서 이케이 제곱 됐다. 시그마 K 요렇게 하면 여기까지 나오죠. 이렇게. 근데 인수분해 해줘야지 답이 나오더라라는 거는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얘와 얘의 공통인수 n 더하기 일 뽑아내면 여기는 삼분의 이엔 더하기 일, 여기는 이분의 일. 그래서 통분까지 계산해가지고 최종 정답은 요렇게 나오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음. 자, 한 문제 더. 이 문제 중요하다 그랬어요. 앞에 두 문제는 명백히 항의 공통점이 존재하죠. 근데 이것도 존재합니다.
항이 수열의 합으로 표현된 문제예요. 이런 건 제목도 붙여놔서 외울 필요가 있어요. 각 항이 수열의 합으로 표현된 문제, 이런 문제예요. 그쵸? 어쨌든 똑같아요. 이 문제는 선생님이 이십 항까지의 합이다라고 설정을 했죠? 그러면 쉬운 거 여긴 누구나 쓸 거야. 그지? 이것도 중요해. 예. 그리고 잊지 말고 반드시 뭐를 써야 된다는 거?
K.
에이케이 대입은 뭐? K번째, K번째. K번째를 써, 여기다. 얘네들을 보고 K번째를 써. K번째가 없는데, 어우, 답답해. K번째가 없냐? 그럼 자기가 써야지, 그지? 그러면 뭐 용은 있어서 그리냐? 저는 용을 봤는데요. 그래서 용을 그려요? 아, 옛날에 그런 개그 하는 애들이 있어요. 반전체 얼어 죽이는 개그. 어. 이런 농담 한다고. 용은 있어서 그리냐? 저는 용 봤는데요. 어디서 봤는데? 제 친구 이름이 박용이에요. 그리고 혼자 웃어요.
양마셔야 돼.
음, 우리 때는 그런 개그 하면 때렸어요, 진짜로. 옆에 있는 짝이 뒤통수 때렸어요. 그리고 맞고 좋아해요, 그러면.
와.
주변에 그런 애들 있습니까? 자뻑 개그하고 이렇게 옆에서 뭐라고 구박하면 그거 좋아하는 애들 있습니까? 음? 있어요? 아, 있다. 친합니까?
친하죠.
왜 친합니까?
네?
왜 친해요?
그런 개그 할 때마다 한 대씩 때려주는 게 또 웃어 있어가지고.
불우이웃 돕는다는 마음으로 친한 겁니까?
하하하.
근데 자꾸 웃어주지 마세요. 버릇돼요. 어. 어쩌면 내가 하는 개그도 그럴지 몰라. 그래도 나는 해야죠. 어떻게 생각해요? 그런 개그, 썩은 개그 그냥 하지 말까요? 그럼 이것만 떠들어야 되잖아요.
해야죠.
그죠? 숨 막히는 시간이 될 거다 이거야. 그죠? 음. 그래서 일 항은 일이고 이 항은 일 플러스 이고 삼 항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니까 그렇다면 K번째 항은 일부터 K까지 합이다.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표현 자체가 틀린 표현 절대 아닙니다.
네.
괜찮은 표현이에요. 그러나 시그마를 계산할 때 이렇게 일반항, 에이케이도 일반항이에요. 일반항이 수열의 합으로 나열되는 이렇게 나열된 합은 계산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건 뭔가라고 봤더니 이게 바로 그 공식 페이지에 있는 일부터 n까지의 합, 일부터 n까지의 합은 이분의 nn 플러스 일이라고 나와 있어요. 찾아보셔야 돼요. 그럼 일부터 k번째 합이니까 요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나오면 이제 그 다음부터 계산하는 건데, 그지? 계산하는 건데 다시 한번 적어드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여러분들 책에 있는 거는 요 자리가 k제곱, k, k세제곱만 있는데 그렇게 하면 그거는 학원 다니지 않은 사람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제 친구는 학원을 다녔는데도 그 세 개밖에 모르던데요. 오백 원짜리 하나 이렇게 자리에 놔주셔야 돼요. 그런 친구는요. 불우이웃이니까 도와줘야죠. 네. 어쩌면 그 가르치는 선생님이 별로 뭐 몰라서 그렇게 가르쳐도 불우이웃이고요. 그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되게 잘 가르치는 선생님인데 안 가르쳤다 걔를. 그럼 걔가 그 수준이 아니라고 보고 안 가르친 거예요. 그 또한 불우이웃이죠. 어떤 게 더 불쌍해요? 어떤 경우가 더 불쌍해요? 가르, 막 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 만나가지고 못 배운 게 불쌍한 거예요? 충분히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인데 걔는 빼고 가르치는 게 뭐가 더 불쌍한 겁니까?
후자.
중요한 건 못생긴 게 제일 불쌍한 거예요. 자, 그래서 네 번째 공식. 요것도 외워야 된다 그랬죠. 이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삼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n 플러스
삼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아, 그럼요. 그건 불쌍한 거예요. 네. 그러면 저는 그럼 그런 것도 좀 우리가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드는 게. 좀 이렇게 사람이 외모가 답니까? 아니죠. 그럼요. 지는 얼마나 잘생겨도 아니 그 개념이 아니죠. 왜 사람을 외모를 보고 판단합니까? 외모를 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 그런데 그런데 본인 자신이 좀 아니라는 거는 알고 살 필요는 있어야 돼요. 아니 코도 들창코고 얼굴에 여드름 박히고 눈도 이렇게 됐는데 상대방 보면 이렇게 잘 웃어주고 표정 좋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또 좋은 따뜻함이 있는 건데, 자, 뭐 얼굴도 뭐 먹다가 뱉은 부-, 김치 부침개처럼 생겨가지고 인상도 안 좋고 말도 뱉는 것도 거지 같고, 이 못생겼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못생겼다라기보다 영어 단어로 보면 어글리가 딱 맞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정부에서 복지국가라는 거, 야, 민주주의 국가가 좋은 건 아니야. 나라에서 개입하잖아요. 그 복지국가면 그럼 반강제성도 있는 거예요. 야, 싱가포르 있잖니. 싱가포르는 길거리에다 껌 뱉으면 큰일 난다. 외국인이나 내국인 가리고 담배를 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야. 아, 심지어는 길거리 다니면서 껌을 씹어도 단속 대상이에요. 이유는 간단해요. 보기 싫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하는 나라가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은영이 같이 예쁜 애가 껌 씹고 다닌다. 그것도 보기 싫어가지고 껌 씹지 말라고 하는 나라란 말이에요. 근데 은영이 같이 못생긴 애가 껌까지 씹으면 그건 가중처벌 대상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라에서 기준을 정하는 거죠. 어, 전국민 오천만 국민 얼굴에다 등급을 매겨가지고, 어, 그러니까 뭐 인도로 얘기하면 불가촉 천민의 급에 해당되는 못생긴 마스크를 갖고 있다. 그러면 당신은 돌아다닐 수 있는 통행시간이 오전 아홉 시서부터 오후 여섯 시 사이, 그 사이에 돌아다녀라. 그 이후에 돌아다닐 거면은, 어, 마스크를 쓰든가 아니면은 통행증을 발부받든가. 그 사람 한 명 때문에 여러 사람이 힘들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학생들은 뭐 그런 대상이 없으니까. 그죠? 네. 그런 게 꼭 필요하다라고 개소리를 떠들어봅니다. 자, 잠깐 쉬었다 가기 전에 선생님이 문제를 다시 한번 종합 정리를 할게요. 개념원리 이칠칠, 개념 플러스 영 이공사에 있는 문제 각각 보면은 이제 뭐 필수예제 공칠하고 필수예제 공사인데 각각 두 개씩 들어있죠? 두 개씩 들어있는데 한 문제는 또 공통이에요. 이 문제는요. 그죠? 그래서 세 개를 풀어봤거든요. 세 개를 풀어봐서 이제 아, 어느 정도 조금 감 잡힌다 할 수 있습니다. 아, 잠깐 쉬었다가 요거 관련된 문제 한 두 개만 다시 풀어보고 밑에 있는 거 풀 거거든요. 감 잡고 숙제해 오시고 진도 나갈 수 있으면 좀 더 나갑시다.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